매일 밤 나를 위로해 줬던
망설이다
비트박스.
용기를 내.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24번 백삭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딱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뚝딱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This one is for the boys with the booming system. Top town AC with the coolest system. When he come up in the club, he be blazing up. Got stacks on deck like he's saving up. And he ill, he real, he might got a deal. He pop bottles and he got the right kind of bill. He
조용필의 Bounce부터 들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노래를 듣고요. 여기다가 제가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 배치, 이 사람 배치 보는 사람이면 배치. 이제 여기서 이제 등급을 나누는 거죠.
아,
예. 두 분의 피드백이 중요할 것 같아요, 오늘. 자, 보도록 할게요. 현 등급 이 사람 지금 troller거든요.
네네.
예, 이제 그 승급 도전을 하는 사람이네요. 예. 이 사람 전에 뭐 불렀냐면은 꼬마 자동차 붕붕 불렀네. 이런 근본 없는 이거를. 예. 얘가 예전에 불렀던 게 이거거든요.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붕붕붕 아,
죄송해요. 그 작곡가분들 모셔놓고 지금 <laughs> 이게 할 짓인가 싶네요, 여러분들. 자, 이분 한번 작곡가분들의 피드백을 듣도록 할게요.
예예. 그대가 돌아서면 두 눈이 마주칠까. 심장이 bounce bounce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 한참을 망설이다
비트박스.
용기를 내 밤새워 준비한 순애보 고백해도 될까.
자, 여기까지고요. 미안해요. 이거 내가 설명을 <laughs> 이분들한테 너무 거창하게 했다. 얘들아, 내가 실수했네.
이분 틱 있으십니다. 놀리지 말아주세요 키키.
예. 예, 제가 <laughs> 진짜 실수했네요. 너무 거창하게 설명했는데 씨발 나오는 노래가 아 뭐야 troller 노래부터 나와버리니까 잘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네네.
예, 정말 니네 너무한다.
코트야 빨리 수습하자.
근데 개성은 되게 넘쳐요. 예.
예, 죄송해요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아, 내가 더 얼굴이 빨개지네. 예, 그 중간에 예, 이게 그 비트박스라고 하는데 두 분의 평가
예.
러지 씨의 평부터. 저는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저는 브론즈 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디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예.
아, 저는 그냥 그 자리 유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롤러.
네.
네.
그래도 나름 비트박스도 하시고 했으니까 저는 브론즈.
<laughs> 저는 troller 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이 새끼는 troller예요. 이건 씨발, 이게 솔직히 내가 진짜 욕이 안 할라 그랬는데 개새끼가 노래 부를 때마다 이지랄하는데 비영신 새끼. 아유.
이걸 셋이서 평하고 있는 게 더 웃기다.
그러니까 난 좀 저기 좀 수준 있는 것들 좀 해주길 바랬는데 처음부터 이 새끼 나와가지고 우리 카페 2명밖에 없어요, troller가. 예, 이 새끼 troller 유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급전 실패. 예, troller 등급. 예, troller 등급. 아름다운 베르네 산골. 뭐야 이 새끼 이거. 얘 지금 브론즈거든요.
아름다운 베르네 맑은 시냇물이 넘쳐 흐르네. 새빨간 alpine roses 이수리리요 후디리리
후드리오가 뭐죠? 이 노래 혹시 두 분 아시나요?
요를 요들송 같은데요.
아니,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예.
요들송인가요? 예.
네, 아닌가요? 예.
후드리오? 이 새끼 후드로 맞았나? 비용신 새끼. 아니 노래가, 아, 나 진짜 정말 진짜 여러분 정말 욕을 안 하고 싶은데, 아, 뭐야, 너무 좀, 예, 너무 같죠. 아름다운 베르네 산골? 도라이 아니야.
음정은 칼이시네요.
예, <laughs> 칼음정이네요.
제 말이, 예.
네.
칼음정이야.
예. 음정은, 예.
음정은 칼이야.
예.
아, 음정은 칼이야. 그래도 평가를 이렇게 해주시네요. 이런 <laughs> 노래를 듣고도, 예. 자, 음정은 칼이야.
후리리요.
진짜, 야.
Auto-tune 같은 거 좀 쓰시는 것 같은데.
뭐라고?
튜닝을 자체적으로 좀 auto-tune을 좀 쓰시는 것 같아요.
하신 것 같은데? 튜닝이라고 이게 전문가 용어, 예, 튜닝을 쓰시는 것 같다고, 목으로. 야, 좋은 평 받았네요. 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러지 씨?
일단은 동요도 음악의 한 장르예요. 그런데 음악의 한 장르고 무시할 게 못 되니까 저는 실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되게 동요는 진짜 깔끔하게 잘 부르시네.
네, 브론즈가 맞는 것 같습니다.
브론즈가 맞다.
네.
예, 저도 브론즈. 그래서 승급 실패. 브론즈 가지야.
진짜.
야, 방탄소년 BTS의 피땀 눈물. 아, 나 이 노래 너무 좋더라고. 방탄소년단 요즘 진짜 인기잖아요. 그거 뭐 빌보드도 나오고 막.
네,
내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춤을 다 가져가.
야, 그래요.
곡 선정은 되게 좋았어요.
네?
곡 선정은 되게 좋았습니다.
곡 선정이 좋았어요?
예.
방금 어떤 뭐 휘트니 휴스턴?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피땀 눈물이에요.
아, 이 노래요? 이 노래 진짜 되게 세련되지 않았어요?
예. 예.
네, 멋있습니다.
진짜 좋더라고.
아이고, 손이 나오네.
좀 무섭다. 뭐야?
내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춤을 다 가져가,
어. 아니, 뭔 소리? 정말.
가져가. 내 피땀 가, 내 피땀,
야, 이 지랄을 3분을 했네, 이 미친 새끼가. 미친 새끼 아니야.
정신데 진짜 배 안에 케빈 숨겨놓은 거 아니야?
예.
아, 뭐 수화로 표현을 하는 거야? 뭐야 저게?
랩하는 것처럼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요, 그냥.
예.
아, 그냥 제스처 같은 거야?
예.
저는 1일 정지 주겠습니다.
<laughs> 일일 활동 정지.
예, 예,
아, 며칠형에 처할 것인가요? JJ씨는?
노력상 트롤러.
아, 그냥 troller 정도로.
트롤로 정도로.
예.
JJ씨 착해요. 예, 저는 3일 정도 주고 싶은데, 아니 저는 그냥 아예 탈퇴시키고 싶어요. 솔직히 강퇴시키고 싶은데, 예, 이게 또 참여하려면은 우리 카페에 그냥 바로 가입해가지고 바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달이 지나야 돼요.
아, 아,
예, 그래야 자격이 주어지는 거라서, 또 한번, 아, 저는, 아, 이거
내 차가운 숨을 다 가져가.
아, 너무 고생하시는데, 근데.
<laughs> 너무 가져간대. <laughs>
원해 money money.
아, 머니를 원하시는.
원해 머니를 원한다고?
예,
원해 money money 많이 많이죠 원래.
예.
이런 개허탈? 뭐하는 새끼야? 카페 활동도 많이 하는 놈인데 왜 이러고 다니냐? 어? 불쌍한 새끼네 이거. 자, 일단은 이 친구 배치인데 배치, 제 배치 보세요. 일일 정지 드립니다. 일일 정지 드립니다. 자, 다음 보죠. 다음. 테이의 같은 베개. <laughs> 같은 옥슬. <laughs> 지금 잠시 저희 곁을 떠나가신 한 고창석 씨를 그리며 불러봤습니다. 덕수가 부릅니다. 테이의 같은 베개.
하룻밤 자고 나면 괜찮을 거라. 그 밤이 어느새 1000번째 밤이야. 브베 떠난 그날부터 매일 밤 날 위로해줬던 건 언젠가 브베 내게 사준 옷을이야. 한시도 떨어져 똑같은 옷을 베고서 잠이 들면 어디서든 함께 있는 거라면 꿈속에서도 헤어지지 말자던 그런 브베 너무 그리워.
<laughs> 2절 들어보자.
사랑이 눕던 그곳의 그 자리 위에 영원토록 이별이 또 누워도.
덕수가 요즘 총알이 많이 딸리나봐. 후원으로 안 나타났는데 어제도 안 나타났고 오늘도 안 나타났는데, 아, 덕수야 지금 방송 보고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너의 후원이 그립다 덕수야. 돈 많은 성님들 후원도 좋긴 한데 네 드립이 가끔 그리웁구나. 아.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24번 백삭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요! 뚜루뚜둑뚝딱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뚝딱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뚝뚝뚝딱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뚜룩뚝딱 어장이 아니라도 좋아요. 뚝딱딱 몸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불딱딱 나만을 위한 줄 당신이 바로 내게 뚝딱 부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나는 정말 못 살아. 당신이 짬이랍니다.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활전 1일 드릴게요.
뚜룩뚝딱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뚝뚝뚝딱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뚜룩뚝뚝딱 사랑을 가득 넣어주세요. 뚝딱딱 못 살아 정말 나 둘도 없는 내 뚝딱 당신이 뚝이랍니다.
<laughs> 아, 이거 에바인데. 여러분들의 마음의 염원을 담아서 채팅창에서 여러분들의 반응을 지켜봤어요.
형 제발 백삭이랑 합방해서 저거 라이브로 보게 해줘. 너무 귀엽잖아.
예. 승급 실패, 트롤러 강등, 활정 1일형에 처한다. 뚝딱딱. 예. 이 새끼 말이야.
뚝뚝뚝뚝뚝뚝뚝. 할아버지 할머니 어렸을 적에 헤이 신으셨던 추억이 검정고무신. 엄마 아빠도 어릴 적 치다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고무신. 헤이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웃지 못할 이야기 저다운 이야기 검정고무신.